침례 전 총회장님이신 고명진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십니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공이칠 민족복음화 대성회를 기획하고 진행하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하버드대학교의 이십사 대 총장이었던 네이선 부시가 불러야 할 노래가 없고 따를 만한 지도자가 없고 흔들어, 흔들어야 할 수 있는, 흔들 수 있는 깃발이 없고 무엇보다 생명을 들여 지킬 만한 신조가 없는 시대라고 지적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우리 시대 정치적인, 경제적인, 사회, 문화, 예술, 교육의 깃발이 아닌 복음의 깃발을 높이 들고 민족복음화 대성회를 추진하는 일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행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열매 맺을 것을 기대하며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